안녕하세요. 모란사주방을 운영하고 있는 이모란입니다. 이 사람은 교육자로서 많은 사람의 그 기감이 되어야 할 위치에 있어야 할 사람이 오히려 그 앞장서서 우리들을 쭉 우롱해왔다는 사실. 자, 우리들은 이런 생각들을 할 수도 없는 위치에 있어서 못하는 건가요? 정말 그 위치 대단합니다. 이럴 땐 누가 성선설을 주장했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성악설을 대비해보면 모든 것이 그냥 딱 맞아 떨어지는데, 자, 제가 이름풀이를 할 때 타고난 성에서 보면 하고 말합니다. 타고난 성에서 보면 이란 이야기는 그 어머니가 아이를 잉태하는 순간 태어나기도 전에 벌써 그 운명의 시나리오가 짜여져 나온다는 것이지요. 자, 일단 명리로 보는 사주는 일단 이 세상 밖으로 한 생명이 하고 나와야지만 결정되어지지요. 제가 알고 있는 지인 중에 너무나 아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어느 날 임신을 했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대충 꼽아보아도 그 태어날 해와 달이 결정되기 때문에 제가 걱정이 되었죠. 그래서 어차피 수술해서 낳아야 될 아기라 날짜를 잡아주겠노라 하여 출산 예정일을 물어서 나를 받아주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그 날짜를 기억하기에 물어보았더니 갑자기 양수가 터져서 한 보름 정도 일찍 출산을 했다고 했습니다. 제가 그 부모의 그 사주를 알고 있기에 나를 받아주었는데 결국 그것을 받아먹지 못하는구나 하는 생각에 그 운명의 시나리오를 우리 인간의 힘으로 정녕 바꿀 수 없는 거구나 하는 거에서 참 삶의 의미를 느끼고 싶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. 결국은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소식을 듣기로 그 아기가 한 100일쯤 되던 때에 갑자기 감기처럼 왔는데 한 일주일 정도 앓다가 백혈병으로 아주 짧은 시간에 갔다고 했습니다. 근데 그 엄마 이름에도 그 시점에 자식 하나는 먼저 보내야 되는 수리가 있었습니다. 혈통 문자인 정에서 보면 인성과 비겁을 가지고 나오지 않았습니다. 대충 이런 사람들은 나의 주관보다는 남의 시선과 그 이목에 많이 집중을 합니다. 그리고 4, 5인 수리로 보아서는 지혜가 출중하고 수완모사가 아주 능수능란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자, 5의 중첩으로 봐서는 고집 또한 상당했을 것 같고 또 77 또한 무관의 기질로서 영웅적 기질도 있었을 것입니다. 자, 그러나 이 과다한 죄로서 이 죄에 상당한 집착을 하는 사람이고 그 술수로 여러 일에 손을 대게 된다면 실패를 초래할 수 있다. 그렇게 봐지죠. 지지 쪽을 보면 6, 7이 연달아 나와 있는데 이건 너무나 억척스럽다는 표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이 정도 되면 천간의 이 555와 연관되어져서 아나무인으로 자신의 욕심을 채워나갈 것이며 그 677 또한 거기 젊은 나이에도 늘 두통을 호소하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50 이후부터는 그 잠재워지지 않는 그 욕심과 함께 아마 크게 머리 쪽으로 뭐 이상이 오든지 아니면 거기에 상응하는 고통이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.
그리고 남 모르는 거기 본인도 말 못하는 고민과 고통이 있었을 것이고, 관이 중첩이라 하면 직장 문제, 남편 문제, 또 식상을 바라보고 있으니 자식 문제 또한 말할 수 없는 일들이 생길 것이라는 것을 성에서부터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. 또 그리고 5와 77의 그 수리를 보면 이것은 나의 목적을 위하여 늘 분주하고 많이 있어도 뭔가 늘 채워지지 않는 부족감 때문에 그야말로 마음의 지옥을 가지게 되지요. 지금까지는 성이란 그 혈통 문제에서 본 것인데, 자, 물론 이름과 같이 전체적으로 봐야지만 더 잘 알 수 있겠습니다. 자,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근본적인 삶의 형태를 볼 수 있다는 거죠. 성에서. 자, 그럼 이름은 후천적으로 얻어지는 것인데 이것도 또한 인연법으로 얻어지는 것이라 같이 합해서 보면 더 좋겠죠. 자, 이름의 첫자에서 다행히도 구공이 들어오니 성에 없던 인이 들어와서 항상 공부에 뜻을 두었을 것이며 교육적으로 나갔을 것이고, 그러나 구공이 중첩으로 보면 이 사람의 마음의 깊이는 어느 누구도 그 속을 알 수가 없습니다. 정말 가늠하기 힘들어 드러내지 않고 그 비밀이 많죠. 또한 구공은 3, 4를 바라보고 5, 6을 대적하니 또 자식에 대한 애로 시집가의 갈등, 시댁과의 갈등을 또 의미하기도 합니다. 그 남편도 역시 이 관의 기운을 빼다 보니까 내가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본인이 마음에 들지 않았을 것이고 그 역시 남편을 무시했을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럼 제가 인을 극하면, 이렇게 제가 인을 극하면 돈이 없을 것 같지만 그렇진 않고, 자, 이런 경우에는 상당한 부를 누리고 삽니다. 또 그리고 3, 4부의 중첩은 남편 때문에 힘들고 또한 자식이 있다면 한 자식은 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을 여러 번 봤습니다. 자, 이런 경우 참 많이 보는데, 제가 앞서 이야기했던 그 지인도 교육적 일을 했으며 그 일은 거의 20여 년이 훨씬 넘었음에도 그 애미의 마음이라 그런지 늘 마음 한구석에 찌꺼기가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. 자, 여자의 이름에서 이렇게 나타나면 나이가 들어서도 자식에 대한 좋지 못한 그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죠. 자, 자식을 위해서라면 이름을 바꿀 것을 권유합니다. 본인의 이름이 그대로 호적에 남아서 자식의 운명에 영향을 끼칠까 참 두렵기도 하네요. 자, 특히 가족이라는 건 그 인연법으로 들어오는 것이니, 물론 그 남편인 그 조국의 이름에서도 조국의 처가 어떤 사람인지 대충 나오듯이 정경심에서도 남편이 어떤 사람인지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어차피 오행으로 구성되어지니까 요 위에서 77, 55, 1, 2 이런 수리들을 보게 되면 자식, 남편, 본인의 건강 문제, 재물운들이 눈에 한눈에 보이지요. 자, 지제 50세 이후부터는 억척스럽게 돈에 대하여 집착을 하면서 이 돈 저 돈 가리지 않고 마구 긁어 모으게 되죠. 자, 1, 2의 중첩으로 인하여 그 주변 사람들과 동업을 하거나 해서 하게 되면 결론적으로 이 돈은 다 산재되는 돈이다 라고 지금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산재되는 죄로 인하여 상당한 재해의 문제가 생길 것이고 남 보기는 엄청나게 많은 돈같이 보이나 내 돈이 내 돈이 아니죠. 자, 말하자면 100억짜리 건물을 가지고 있는데 95억 원 빚이라면 남의 돈이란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제가 본 손님 중에 남자분인데 753 수리를 달고 왔습니다. 자, 그 시기에 이혼을 당했습니다. 한 사람도 아니고 이 부부는 서로가 이기적이라 결론적으로 마지막까지 남편과 해로하기 힘들다는 것입니다. 잘 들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.